네, 안녕하세요. Kim Hansoo 교수입니다. 네, 유니티 지난번에 이어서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에, 어떤 목표 위치로 어떤 객체가 내비게이션을 해서 이제 이동하도록 하는 걸 한번 해봤죠. 자, 이번 주에는 그래서 그 추가로 뭘 해볼 거냐면은 슬로프 실습을 해볼 거예요. 슬로프, 바닥면에 슬로프가 있을 경우에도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지, 그 기준이 어디, 한계가 어딘지, 그다음에 계단 같은 것도 올라갈 수가 있는지, 이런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거 잠깐 한번 살펴보면요. 예, 맨 처음에 내비게이션은 요 평면에 내비게이션 mesh를 설정을 해줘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평면 이렇게 선택하시고, 요 내비게이션 창을 하나 여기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서 베이킹을 하면은 이렇게 베이킹이 되죠. 근데 이제 이쪽에 움직이는 놈은, 움직이는 객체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enemy라고 그러는데 이놈은 static 처리를 하면 안 돼요. 이놈을 static 처리를, 내비게이션 static 처리를 해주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요걸 빼놓고 여기 요놈이 고정되어 있는 놈 공간에는 내비게이션 못 하도록 이렇게 해놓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비게이션 하는 물체 자체에서는 이런 게 생기지 않도록 하려면 static 처리하지 말고 여기서 베이킹을 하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내비게이션을 하려고 그러면 이 객체에, enemy 객체에 뭐가 줘야 되냐면 내비게이션 에이전트라고 하는 component를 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옵션 몇 개가 있었는데 설명했었고, 이놈이 이것만 있어도 되는 건 아니고 어떤 목표 위치를 줘야 얘가 내비게이션 해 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스크립트를 해서 이런 식으로 했죠. 네. Nav mesh agent라고 하는 변수 타입에 변수를 에이전트라고 주고, 그 에이전트에 navigation mesh agent라고 하는 놈을 초기화 집어넣어서 초기화 시킨다. 예, 이렇게 해서 성립이 됐으면 이 에이전트 밑에 set destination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해서 요 가로 안에다가 목표 위치에 해당하는 좌표, 3차원 벡터라고 그러는데 3차원 벡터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 했었죠. 벡터 일단 고정적인 벡터라 그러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4, 0, 0 이렇게 했으면 네, 이렇게 하고 돌리면 어떻게 썼죠? 400이면 요 정도 될 겁니다. 아니, 어딘, 아닌가요? 어딘지 위치가 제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위치를 목표된 위치를 요놈이 내비게이션에서 따라가죠. 네, 지금 아직 동작이 안 했는데요. 요 위치로, 여기 지금 갑니다. 요 위치를 지금 따라간 거죠. 여기서 내비게이션 따라가지고 위치를 조금만 바꿔보면은 위치를 어떻게 할까요? Y 값은 지금 위치로 높이 위치니까요. 요거를 4로, Z 값을 4로 하고 0으로 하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요 정도로 갈 것 같은데요. 요 위치로 4 0 0 0 4가 여기 같은데. 그죠? 여기로 가는 거죠. 이 위치를 이제 이렇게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 목표 자체가 이동을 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고정이 아니고요. 뭐 목표의 위치가 어떤 객체의 포지션을 나타낸다 그럴 때는 그 객체의 public 객체의 변수를 GM이라고 game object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GM이라고 주고 이 GM의 포지션 벡터 gm.transform.position 이 벡터를 주면은 요 위치로 가는 거예요. GM이라고 하는 객체에 있는 위치로 가게끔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그죠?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객체 좌표 위치가 어딥니까, 지금? 좌표가 지금 어디예요? 여기죠, 지금. 자, 좌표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따라오죠. 예. 이 객체, 요게 객체를 잡은 거거든요. 예. 아까 GM이라고 한 놈이 요 좌표라고 한 놈이에요. 요 좌표예요. 그래서 요 빈 객체인데 요거의 포지션 따라서 지금 움직이도록 요게 목표 위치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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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게 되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게임상에서는 플레이어들이 움직이면은 enemy들이 그 위치를 따라서 쫓아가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해봤는데 이번 주에 할 거는 뭐냐면은 슬로프 실습하고 계단 실습이에요. 이런 내비게이션 한 mesh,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평면 공간이 어떤 거에 따라 가지고 얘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이제 여기가 객체가 위치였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갈 텐데 만약에 장애물을 하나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네, 큐브를 하나 놓으시고요. 네, 원점 리셋 시키고요. 위로 0.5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를, 사이즈를 좀 낮추고요. 네, 낮추고요. 약간 돌리면 이 모양이 바뀌어요. 그러면 이걸 당겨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럴 경우에 이놈이 지금 box collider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비게이션 mesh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따로 이놈 때문에 내비게이션 mesh가 변화된 게 없죠. baking을 다시 안 했으니까 이게 없으나 있으나 지금 그대로 됐어요. 그래서 이제 객체, 좌표, 요 놈을 따라 갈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갈까요? 그냥 가는 거죠. 그냥 따라서 갑니다. 네. 아, 요 놈에다가 지금 enemy라고 하는 놈에다가 저걸 줘야 되겠. Rigid body를 줘야 이놈이 뭐죠? 네, 동적 collider로 이제 이게 되기 때문에 네, rigid body하고 지금 gravity 죽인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못 가죠. 지금요? Colliding 돼가지고 <clears throat> 왜 그러냐? 내비게이션을 지금 이렇게 짠 거예요. 내비게이션은 이제 내비게이션 최적 단거리를 이렇게 짠 겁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내비게이션 mesh가 이 평면 공간 자체가 지금 여기가 다 돼 있잖아요. 그죠? 요 벽인데 일종의 벽 있는 놈까지 요 밑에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 인식을 하고 내비게이션 계산을 이렇게 해보여요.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갈라 보니까 이게 벽에 막혀서 못 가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되냐면 이걸 벽으로 인식을 하면은 이쪽으로 못 가도록 내비게이션 mesh를 못 가도록 새로 형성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거 어떻게 하냐면요. 요 cube에다가 inspector 창에서 내비게이션 static을 여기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선언을 해주셔야지 내비게이션 baking을 인식, 응용을 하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ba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죠. 네. 이거는 못 가게 돼 있어요, 지금요. 자, 그래서 내비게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돌아서 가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갑니다. 그죠? 이쪽으로 돌아서 와요. 그러니까 이 벽이 방해물이라는 걸 인식을 내비게이션 자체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벽도 static 처리를 한 다음에 그 내비게이션 평면을 그어줘야 된다. 여러분 이제 개념은 가시죠? 예, 개념은 가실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놈이 지금 벽이기 때문에 못 넘어가는데 이걸 계단으로 인식을 하면 어떻게 할까? 계단으로 인식하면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 계단의 높이를요, 계단의 높이를 요거를 Y축을 0으로 합시다. Y축을 0으로 하시고 Y축 높이가 1.6이죠? 1.6이니까 요거를 1.6으로 한번 해볼까요? 1.6. 그리고 0.8 정도를 가면 올라가면 되겠죠. 요거 1.6은 뭐예요? 길이가 1.6이란 뜻이에요. 이 스케일이. 기본이 1이잖아요. 1m인데 거기다 1.6배 했으니까는 이 높이가 1.6이고, 그 다음에 이게 가운데로 지금 와 있기 때문에, 가운데 요 놈으로 중간에 원점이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거 0.8 정도, 반 정도 올리면 위로 딱 올라가죠. 그럼 높이가 1.6짜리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할까요? 벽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벽으로. 벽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돌아서 가죠. 근데 이놈의 높이를요, 높이를 0.5 정도로 하고, 0.5 정도로 하고, 이걸 0.25만 이제 올려봅시다. 이게 높이가 0.5죠. 그리고 다시 한번 그어볼게요. 아직도 지금 요 벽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메쉬가 만들어진 걸 봐서는. 내비게이션 하면은 지금, 네, 돌아서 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계단으로 인식을 한다. 그러면 이걸 넘어갑니다. 그럼 계단으로 인식을 하려면 어떻게 되면은, 여기서 내비게이션 여기 베이킹 할 때 step height를 지금 0.2 정도 이하여야지 스텝을 본다는 거거든요. 여기 스텝이 계단이란 뜻이에요. 계단 한 칸의 높이가 0.2 이하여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0.5니까 계단 인식을 못해요. 그럼 0.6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0.6을 하면 0.6 이하면 계단으로 인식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베이킹을 다시 한번 해주면 지금 여기 보세요. 그게 없어졌죠.
여기 타고 올라가죠. 이게 약간 버그예요. 요 위까지 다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여기 중간에 연결이 돼 있다는 건 다 된 거예요. 지금 그게 이제 표시만 못할 뿐이에요. 요 계단으로 인식을 한 겁니다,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여기서 좀 이상하니까 좀 찜찜하다 생각하시지만 된 거예요. 자, 여기서 넘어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넘어가나? 얘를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계단을 인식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넘어가는 거 이렇게. 그죠? 다시. 네, 여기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계단 0.6 이하를 인식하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0.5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하나만 더 계단이 지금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계단을 어떻게 만들어 보면 좋을까? 아, 큐브로 가셔서 0.5로 하시고요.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놈을 하나 카피를 한 다음에 X축 그대로 놔두고 이동을 포지션을 Z축을 여기다가 0.5를 더 그러면 0.7, 이 상태 0.7 되겠죠? 이거 하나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놈을 하나 또 복사해서 요것보다 어떻게 돼요? Y축으로 0.5를 더 높이면 됩니다. 0.5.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아닌가? 0.5가 넘어야 되네. 0.75가 되나 봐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계단이처럼 보이죠. 계단이. 이 계단이 어떻게 될까요? 이거 다 static을 잡으시고요. 다시 다 잡고, 그다음에 빵을 구울 때 step height를 1m 이하는 계단으로 봐라. 그럼 이제 계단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안 된 것 같지만 여기 된 거라고 봤죠? 그렇죠. 넘어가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step height를 여기서 0.5로 줬다, 0.6으로 줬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베이킹을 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0.6이면 요 놈 넘겠죠? 근데 왜요? 요 놈 못 넘는 거예요. 요 놈을. 여기까지 넘는데 요게 1이잖아요. 0.5, 0.5니까. 그러니까 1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저거고요. 계단 많이 쓰니까 중간에. 그 다음에 이거 지우시고요. 이놈을 약간 Z 방향으로 좀 더 키우겠습니다. 좀 널찍하게. <clears throat> 이렇게. 그러고서 X축으로 약간 <clears throat> 30도, 아이고, 마이너스 30도로 해야 되겠네. 자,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제 슬로프로 주는 겁니다. 슬로프로. 자, 슬로프로 준 다음에 이거를 static으로 놓으시고, 네, 내비게이션 static 요거면은 슬로프 된 놈을 놓으시고 베이킹을 하는데, 이때 높이를 좀 한 낮게 해주겠습니다. 15 정도 주면 15도 정도 주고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지금 어떻게 돼요? 이거 끊어져 있죠? 그죠? 여기 이렇게 끊어져 있잖아요. 여기 면, 여기 이렇게 파란색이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다는 건 끊어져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거 못 가요. 그러니까 이거 돌아서 갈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이거는 max slope가, 최대 슬로프가 15도 이상 이하가 돼야지 그거를 슬로프 인식하고 간다는 뜻인데 지금 15보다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45도 이하로 한번, 45도 이하면 된다 이거예요, 슬로프를. 그래서 베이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 채워질 거예요. 아, 여기 끊어지네요. 이 45도 넘나 본데? 60도로 해볼까? 최대인데 60이? 60이 안 되네. 45도로 하고 이거를 조금 낮춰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아주 약간 낮춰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베이킹. 그래도 안 되네. 아, 슬로프이, 아, 이런 문제가 있군요. 여기가 슬로프이 엄청나게 센 겁니다, 지금. 여기 슬로프 가서 낮은데 여기서 밑에 떨어질 때의 슬로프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슬로프를 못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더 내려야 되겠습니다. 큐브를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 됐죠. 45도, 15도라면 그래도 인식을 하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걸 30도로 하지 말고 45도로 합시다. 이렇게 높게. 그리고 베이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넘어가요. 45도로 넘어가네. 45도로 하고 나서 하여튼 이게 좀 이건 또 다 되네요. 하여튼 지금 이 슬로프하고 이 슬로프가 다 45도 이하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한번 해볼게요. 넘어갑니다. 예, 끊어져 있지가 않죠. 메쉬가. 그러니까 바로 넘어가죠. 이렇게. 예. 근데 만약에 이게 15도였다. 15도 이하였다. 그러면 15도도 안 되네. 5도. 60도. 아, 이상하네. 잘 안 되네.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약간 들이고 하면은 각도가 너무 써가지고 이쪽으로 못 넘어가요. 인식을 못해서 이거 돌아갈 겁니다. 그죠? 이렇게 돌아. 예. 슬로프는 이런 의미예요. 각도가. 예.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